안녕, 플레이런 친구들. 날씨 화창한 봄날, 우리 모두 플레이런 TV로 소풍 가요. 야호! <laughs>
컷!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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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그래.
쪼이씨,
아, 네.
최선인 거지?
아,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그 옆집에 이렇게 펭귄 잘하자.
지금 뭘 잘한다고 진짜. 아, 진짜. 그만두던가 해야겠다 진짜. 못해먹겠네. 아니 뭐 누구는 시청률 잘 나고 싶어서 못 나오나? 나 잘하고 싶어 나도. 아, 피디님 알잖아요. 내 목소리 이런 거. 나 맨날 안녕 친구들, 안녕 얘들아, 너네 너무 좋아. 나 이러고 살고 싶겠냐고요 진짜.
아, 저 바람 좀 쐬러 가죠.
제 마음속에는 항상 이 사직서가 있다고요. 아, 진짜 씨. 아니 피디님, 내가 플레이런 TV에서 <laughs> 마스코트 일한 지 벌써 4년이에요 4년. 근데 뭐 알아봐준 사람 있어요? 인기도 없죠? 근데 뭐 해봤자 욕이나 먹고 아깝게 봤잖아요 그 감독.
그냥 이참에 나랑 같이 귀농해서 콘텐츠나 만들면 어때?
귀농이요?
그래, 나랑 같이 사표 내고 가서 콘텐츠 찍는 거야. 귀농해서 농사도 짓고 맛있는 것도 만들어 먹고 경치 좋은 곳에서 힐링도 좀 하고. 어때? 괜찮지 않아?
귀농 컨텐츠라 괜찮은데?
땡기지? 같이 하자 우리. 지금 생활에 미련 있어? 그만둔다며.
아, 맞아요. 가자. 귀농하자. 자연으로 가자. 안녕하세요, 쪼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 목소리가 좀 어색하게 들으실 텐데 이게 진짜 제 목소리가 맞습니다. 그동안 뭐 여러분들을 위해서 목소리 연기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제 목소리로 진짜 저를 찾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저 플레이런TV를 퇴사합니다. 그동안 플레이런TV의 마스코트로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았지만 이제 저는 자연으로 돌아가 토끼 본연의 모습을 되찾고 자연을 벗삼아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 귀농합니다. 앞으로는 농촌에서 살아가며 그동안 꾸며진 모습의 쪼이가 아닌 진짜 쪼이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촌에서의 생생한 삶을 지켜봐주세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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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천. 그냥 광야 아니에요? 광야? 이 정도면? 아무것도 없는데요? 피디님 말 좀 해봐요. 피디님 우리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이게 진짜 시골이고요. 자, 오늘 쪼이씨의 귀촌 귀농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특별한 분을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혹시 여기서 어떤 걸 담당하고 계시죠?
나?
네.
나는 여기 가평 귀촌 귀농 학교의 교장인데.
그럼 제가 좀 궁금한 걸 좀 적어왔거든요? 혹시 그거에 대해 답변을 다 해주실 수 있죠?
궁금한, 모르는 거 빼고는 다,
네, 일단 제가 궁금한 게 적어왔기 때문에.
뭘 적어왔어?
네. 이게 <laughs> 궁금한 게 어느 정도의 자금을 가지고 오는 게 좀 현명한 선택인가?
<laughs> 물어봐봐. 집을 짓고 산다 그러면 아마 한 2억 정도면 아마 내려오는데 큰 문제는 없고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내 집을 짓지 않고 내려와 산다 그러면 큰 돈 필요 없고 2, 3천? 2, 3천 정도면 아마 내려와도 살 거야. 그 대신에 이제 좀 건강해야지 일을 해야 되니까.
네.
가만히 있으면 돈 주는 건 아니니까.
그럼 여기에서 그 하는 일은 농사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농촌이라고 해서 아까 말했잖아. 읍에 가면 사람들 많이 있다고. 농촌이라고 해서 농사만 짓고는 못 살지.
아, 네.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오면은 사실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와서 젊은 사람이 없다 보니까 좀 쉽지 않지 않나.
음, 그거는 맞는 것 같아. 근데 대신에 농촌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이 있거든, 지금은. 그런 친구들끼리 만나면 잘 살고 지금도 주위에 많이 있어요.
저 소개시켜주나요?
아니, 두 그런 남녀가 있다고. 바로.
저한테 소개는.
그거는 뭐 하는 거 봐서 그냥 지금은 내가 믿을 만한지 안 한지를 알아야지.
그쵸. 저희 처음 봤으니까.
잘못 소개했다가 괜히 내가
네, 그쵸. 맞습니다. 처음 봤는데 바로 소개해주기 좀 어렵죠. 지금 귀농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횟수로 15년?
15년. 귀농하시면서 후회한 적이 없으신가요?
왜 없어? <laughs> 후회하지.
네?
후회한 적도 많았지.
후회한 적이 많다고요?
야, 그 말하니까 옛날 생각나는데 한 2, 3년 동안에는 서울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친구들이 막 그리운 거야. 자주 못 가니까.
아, 그쵸.
그리고 또 하나는 아는 사람이 없는 거야, 여기. 여기 분들이, 시골 분들이 마음을 완전히 빨리 주지 않거든.
아, 그래요?
그러니까 혼자서 아무도 없고, 그래서 아, 내가 여기 왜 왔지? 그리고 다시 가고 싶은 때도 많았어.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시골 인심도 보고 또 아까 말한 이런 자연 환경도 보고 농사 지을 때 야, 감자를 심었는데 그냥 거기서 그냥 캐는데 감자가 엄청 나올 때 막 얼마나 기쁜지 그거 보면서 5년 정도 되니까 내가 참 잘했다, 선택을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난 못하겠어. 너무 추워. 따뜻한 데로 가자. 이리 와. 어휴, 이제 살겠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실 이제 귀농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한마디를 해주시고.
귀농을 하시는 분들에게 첫 번째 해주고 싶은 말, 환상을 깨라. 그러니까 너무 너무 뭐 전원생활, 아름다운 공기, 그리고 시골에서 오는 그 정, 그리고 뭐 사람들의 인심,
정 막 그런 막 1,000원 주면 다 줄 것 같은.
그리고 거기 가면은 내가 모든 병이 나을 것 같은 그런 환상에서 깨라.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다.
아, 첫 번째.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큰 돈은 못 벌어도 내가 먹고 살고 내 그 조금씩 행복을 찾아가는 돈은 오히려 농촌이 훨씬 더 시골이 벌 때가 많다.
아,
사람은 없고 일거리는 밀렸기 때문에 돈 몸만 건강하면 농촌에서 충분히 살고도 행복할 수 있다.
많으니까. 아. 네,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귀농으로 이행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됐나요?
<laughs> 이행시?
<laughs> 이행시 준비되셨죠?
<laughs>
바로 해야 돼, 이런 거는. 자, 망설이지 말고 귀!
귀찮은
네? 농!
농사!
<laughs> 이게 바로 교장 선생님의 진심인가요?
다 이게 이상해요. 아직까지는 믿을 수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진심 나온 거 맞죠? 귀찮은 농사. 그게 진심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 다음 장소로 가봅시다.
자, 쪼이 씨, 자, 이 마을을 둘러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래서 쪼이 씨가 마을을 쭉 한번 둘러보실 수 있도록 최고급 오픈카를 준비했습니다.
네. 오, 진짜요?
그럼요.
오픈카가 원래 뚜껑 자체가 없는 걸 오픈카라는 건가요? 진짜 오픈됐네요, 다. 예비이장님, 이거 면허는 있으시죠?
아, 없으신데 잘하니까 걱정 말래요. 40년 경력이시래요. 40년.
그럼 40년 무면허인 거예요?
40년 무면허.
이거 괜찮은 건가, 이거? 원래 이렇게 마을 주민분들이 안 계신 거죠? 이분이 마지막 남으신 마을 주민 아닐까요? 내가 토끼니까 변신용을 기대하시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저기요! 설마 저를 못 보신 거 아니겠죠?
여기 분들이 시골 분들이 마음을 완전히 빨리 주지 않거든. 빨리 주지 않거든.
우와! 개나리 진짜 이쁘다. 여기서는 인사를 드릴 수 있겠죠? 아무도 없어, 아무도.
아니, 들었는데 인사 가는 거지. 뒤에도 계셔, 뒤에. 뒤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이렇게 왜 기분이 좋지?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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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이죠? 인사하러 갑시다. 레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저는 이 마을의 이장을 맡고 있는 정인선입니다. 이 마을의 이장을 맡고 있는 정인선입니다.
이장님이신 거예요? 제가 아는 이장님은 대부분 다 남성분들로 알고 있는데.
제가요, 최초 1호 여성 이장으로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제가 직접 만든 커피입니다. 제가 손수 진짜 손으로 다 갈아가지고 핸드메이드 원두를 딱 담아서 먹을 수 있는 커피 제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커피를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저는 좀,
커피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구나. 저를 인도해 주시는 건가요, 혹시?
예.
아, 좋습니다.
네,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로 이사 온 쪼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근데?
82이요.
와, 근데 진짜 정정하시다. 정말 너무 어려 보이세요. 누나라 불러도 돼요? <laughs> 누나! 이거 진짜 제가 진짜 직접 만든 거예요. 핸드드립 커피라 해가지고 제가 갈아서 만든 거거든요. 나중에 진짜 저 생각나면서 드시면 돼요. 제 이름은요, 쪼이라고 해요. 쪼이. 자주 뵈러 올게요.
네.
근데 혹시 핸드폰 있으세요, 지금?
네.
핸드폰 한번 꺼내보시겠어요? 잘 적응할 것 같죠, 여기 오면? 핸드폰! 핸드폰에다! 자, 핸드폰. 핸드폰이 스마트폰이 아니네요? <laughs> 자, 제 이름이 뭐라고요, 할머니?
보이?
에?
보이라 그랬어?
쪼이, 쪼이. 다음에 또 와서 물어볼게요. 쪼이. 아시겠죠? 저 기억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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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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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 안녕하세요.
쪼이?
네, 쪼이라고 합니다.
뭐 하는 쪼이?
좀 약간 좀 사회생활에 좀 힘듦을 느껴가지고 귀촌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귀촌기동학교에서 살고 있습니다. 제 눈이에요. 눈 아파요. <laughs> 네, 눈, 초면에 눈을 찌시는데. <laughs> 근데 여기서 귀촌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26년.
만약 지금 다시 서울에 갈 그런 기회가 있어도 안 올라가실 건가요?
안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가 좋으니까.
아, 근데 저기 뭐 어떤 게 좋아요? 근데?
넓잖아요. 부딪히는 게 없잖아.
아, 그냥 여유가 있구나. 저도 여기 오래 살면 이렇게 약간 여유가 넘쳐지겠죠?
그럴 거예요.
어디 보고 계시는 거예요?
허리살 좀 보려고.
아, <laughs> 제가 다이어트 중인, <laughs> 다이어트를 막, 다이어트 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자, 커피!
커피도 줘?
제가 직접 만든 커피입니다. 혹시 그 스프리모 아시나요? 스프리모?
커피 브랜드 아니야? 스프리모?
오, 약간 지적이신데요?
어이, 너 아는 건 다 알아요.
아, 이거 맛있게 드시면서. 자, 제 이름이 뭐라고요?
몰라. 고맙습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쪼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름이 뭐라고요?
잊어버렸어요?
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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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 쪼이.
아, 쪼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받으시고 나 커피 드시고 싶을 때 따뜻한 물 부어서 드시면 됩니다. 만약에 저를 더 보고 싶으면요, 그 유튜브 혹시 아세요?
그런 거 잘 몰라요.
그러면 제가 자주 뵙겠습니다. 제가 자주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네, 안녕하세요. 쪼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근데 어떻게 돼요, 지금?
고3.
고3이구나. 아, 수능 공부해야 되는데. 네, 코로나 때문에 근데 학교 지금 안 나가고. 근데 잘생겼다. 그렇지 않아요? 잘생기셨어요. 자, 제가 만든 커피예요. 진짜 제가 만들었어요. 우리 고3이니까, 자, 그러면 자, 영상 편지 하나 해주세요. 선생님한테, 담임선생님한테.
아직 안 뵀는데.
미래 반 친구들에게.
작년이랑 같은 친구들이네.
그러면은 미래 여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하나 해주세요.
말벌 말벌.
자, 미래 여자친구에게 말벌 말벌이라고 말했습니다. <laughs> 미래 여자친구 말벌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커피 준비했는데 커피 드시죠?
크게 얘기해야지 못 들어.
커피 드세요?
어?
커피.
예, 드셔.
커피?
커피. 제가 직접 만든 커피예요.
아이고. 아, 여름에 아주 잘 마실게요. 아.
자녀분들한테 한번 영상 편지 한번 해보실래요?
아들아, 큰아들, 형님, 엄마, 아빠 지금 여기 촬영하는데 나와서 지금 하거든? 둘째 아들아, 지금 엄마 촬영해, 일하다가 말고. <laughs>
아버님은 하실 말씀 없으세요?
야, 둘째야. 야, 둘째야. 우리가 이거 어디서 촬영하는 거야?
플레이런 TV.
플레이런TV.
플레이런 TV에 오늘 특별 출연했다. 야, 오늘, 어? 잘 봐라, 나오는 거.
니 들어? 아들이 들어?
저한테 혹시 뭐 조언 같은 거 한번.
뭐 하라고, 뭐 해보라고 조언을 한번 해.
우리 부락에 예로부터 아주 아름답고 살기 좋은 포도숲 먹어도 포도숲 말인데 아주 살기 좋다고.
아니, 여기 뭐를 해보라고 조언을 좀 해주라고. 뭐 해보라고.
뭘 해보라고? 뭐 해봐. 마을 가꾸기 사업이나 뭐 마을 공동체 운영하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응원해줘야지 뭐.
우리 마을만 해달래?
홍보를 많이 해줘야지 뭐. 우리 마을에 홍보 많이 해줘야지.
아이고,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에 제 이름이 어떻게 된다 했죠?
아름다운 마을로 잘 갖고 놓을 거니까 많이 촬영해서 좀 홍보 좀 많이 해줘.
잊어버려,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못 들으셔.
오케이.
쪼이, 쪼이?
네, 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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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해 주시고 제가 나중에 또 놀러 오면은 포도 많이 주셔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인사 힘차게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진짜 다 혼자 갈아가지고 제 손맛이 들어간 겁니다. 네, 100%예요. 근데 옆에 분은 되게 젊으신데 귀촌을 하러 오신 거예요? 아니면?
부모님이 해산을 하러 오셔가지고 같이 오게 됐습니다.
네.
10년 넘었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38.
우와.
절대 동안.
너무
이게 공기 좋은 데 살면 이렇게 되는 공기 좋은.
커피로 다 이행시 준비해 주세요. 자, 시간 드립니다. 커,
피는
피,
피워서 마셔야죠.
거기가 담백했어요.
예. 역시, 역시, 역시 신세대야.
커피는 피곤할 때 마신다.
저는 쪼이로 할게요.
오케이. 한 명은 제 이름 해주셔야죠. 자, 쪼!
쪼이가 우리 학교에 와서 너무 좋아.
이!
그래서 정말 이뻐.
오! 감사합니다. 야, 너무 감사합니다. 저 이렇게 귀촌귀농하러 왔는데 다 잘 반겨주시고 더 사랑해주시고 더 가평의 홍보대사가 될 수 있는 그날까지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야, 우리 쪼이.
오늘 제가 만나 뵈니까 정말 이 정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집에 와서 밥 먹으라 하시고 오면 막 선물 주시고 와인도 받고, 이 와인 빨리 먹어야 되니까 잘 퇴근합시다. 잘 퇴근해요. 수고했어요. 안녕.